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가장 먼저 흑이 잘 젖혀가는 수는 백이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자리 막는다 하더라도 백이 단수치게 되면은 흑이 그대로 잡히게 되어 있고요. 흑이 3번 자리에 막지 않고 이 자리를 막는 수는 백이 단수치는 수를 선수를 한 다음 흑이 일 때 백이 자리 집을 없애게 되면 흑이 그대로 잡히기 때문에 흑이 자리 젖히는 수는 실패가 되어 있고요. 흑이 자리에 올라서는 수는 백도 올라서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끊었을 때 백이 자리 늘게 되면 역시 흑이 그대로 잡히기 때문에 흑이 자리에 올라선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을 살리는 첫 수는 이 자리에 들어온 수가 되겠습니다. 네, 만약 백이 단수치게 되면 흑이 있게 됩니다. 네, 백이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자리에 맞게 돼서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. 네, 백이 4번 자리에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이 자리에 둬서 흑을 잡으러 오는 수는 잡혀있던 흑 한 점이 가만히 올라서게 되면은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은 백 세 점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